식혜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지금은 1파운드 454g짜리 엿기름 가루인데요. 보통 이렇게 으깨어 놓은 엿기름 가루도 있고 아예 분말로 된 엿기름 가루도 있어요. 제가 두 가지를 사용해 본 결과 얘는 하기는 조금 이렇게 짜야 되니까 귀찮지만은 물이 더 깔끔하게 나오고, 분말로 된 거는 쉽기는 만들기는 쉬운데 마셨을 때 목 넘김이 약간 뭔가 가슬가슬하다 하나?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가루보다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쓰기에는. 그래서 이걸로 쓰고요. 저번에 무조청할 때도 이걸 썼는데 무조청할 때는 가루가 편해요. 근데 지금은 식혜를 만들 거니까. 무조청할 때 식혜를 만들었는데요. 제가 목이 안 좋다 보니까 욕심을 내서 식혜 만들 때 생강을 너무 많이 넣었어요. 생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매워요. 그래서 식혜를 한번 제가 할 건데 <laughs> 이거 한 번 더 해서 섞어서 먹으려고 지금 새로 식혜를 합니다. 아우, 제가 보자기 넣는다 하는 게 이야기하다가 깜빡했어요. 그냥 할게요. 보자기에 넣어서 이렇게 주물주물해서 해줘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꼭꼭 짜서 해줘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 또 이렇게 해서 국물을 모아서 이 국물이 앙금이 가라앉도록 기다리겠습니다. 엿기름물을 다 빼놨거든요. 그리고 찌꺼기는 여기 있고요. 찌꺼기는 그냥 버리시면 되는데 저는 비료로 활용할 거고요. 이 엿기름 물은 맑게 물이 될 때까지 가라앉히겠습니다. 가라앉혀서 식혜를 하겠고 지금 쌀을 씻겠습니다. 찹쌀을 2인분만 하셔도 되는데 저는 4인분이에요. 밑에 남아있는 거 톨톨 튀니까 딱 4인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밥을 떠먹는 걸 좋아하니까 좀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 쌀은 찹쌀을 해도 되고 맵쌀을 해도 되는데요. 두 개를 구분하자면 맵쌀은 일단은 취향 나름이지만은 이래 씹어 먹을 때 조금 미끌미끌하는 그런 게 있고요. 그런 느낌이 있고, 이 찹쌀은 그런 느낌 없이 약간 가슬가슬한 느낌? 그러면서 색깔은 또 뽀얀이 이뻐요. 그래서 찹쌀 맵쌀 어느거나 해도 되는데, 저는 일단 찹쌀을 다 작년에 먹던 거 없애기 위해서, 남은 거 없애기 위해서 마지막 다 했더니 4인분 왔어요. 4인분 찰밥 고두밥 만들어 줄게요. 이제 찰밥이 다 만들어졌고요. 여기도 이렇게 물이 조금 가라앉았죠. 많이 가라앉지는 않았어요. 제가 지금 나가야 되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엿기름 물은요, 맑게 막 가라앉히면 식혜는 깔끔하게 나와요. 그런데 저 밑에 덜 가라앉히고 하시잖아요. 덜 가라앉히시고 하면 깔끔한 거는 없는데 뭔가 더 깊고 걸쭉한 맛, 옛날에 엄마들이 만들어 주신 그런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굳이 그렇게 아주 맑게까지 오랫동안 기다리면서 이렇게 가라앉히지는 않아요. 그냥 적당히 가라앉으면 넣습니다. 한 2리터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가라앉았죠? 이 가라앉았고요. 2리터 정도 됩니다. 이거를 이제 볼일 보러 갔다 오는 동안 보온을 시켜 놓겠습니다. 이제 식혜를 보온시킨 지 5시간이 지났거든요. 열어볼게요. 이렇게 밥알이 동동 뜨죠? 이렇게 하면 다 삭았다는 뜻이거든요. 이제 끓이겠습니다. 밥이 진짜 많죠? 밥을 좋아해서. 이렇게 해서 팔팔 끓이겠습니다.
보통은 식혜를 하실 때 설탕을 넣으시고 갖고 하는데 저는 목에 좋으라고 생강을 넣거든요. 향기도 좋고. 그런데 지난번에 너무 욕심내서 생강을 많이 넣었더니 너무 매웠어요. 그래서 지금 한 소트 해서 섞어서 먹으려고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밥알은요, 그냥 집에서 먹을 때는 그냥 저는 그대로 삶아요. 건져내지 않고. 그런데 손님이 왔을 때 접대하기 위해서 만드셨으면 밥알을 건져내셔서 찬물에 헹궈서 컨테이너에 보관했다가 손님이 오시면 손님 상에 내놓을 때 밥알을 한 숟가락 떠서 이렇게 풀어 넣으시면 밥알이 동동 떠요. 자트 선알하고 밥알하고 같이 하면 식혜 위에 하얗게 이렇게 뜨거든요. 그리고 집에서 그냥 드실 때는 이렇게 그냥 끓이시면 되고, 설탕 넣어서 손님 접대하실 때는 밥알을 좀 건져내야 되겠죠? 이렇게 끓어오르면요, 썰만큼 감주 밥을 건져냅니다. 이렇게 저는 많이 안 썰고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건져내셔서 얘를 찬물에 헹궈내거든요. 헹궈내서 컨테이너에 담으면 됩니다. 이렇게 끓으면 거품이 나거든요. 거품은 걷어주세요. 모든 음식에 있어서 거품을 걷어내는 것은 기본이죠. 국이나 뭐든지 거품을 이렇게 걷어내주고 불순물이 떠오르니까요. 지금 이 컵이 500ml 컵이거든요. 500ml인데 제가 한 250에서 300g 정도 넣었겠네요. 설탕을. 그러니까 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전기밥솥 10인분짜리 하나에 설탕은 한 250에서 300ml 정도. 이것은 입맛에 따라서 맞추시면 되겠죠? 이제 감주를 식혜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거는 밥풀 뜯는 거거든요. 찬물에 헹궈서 받치는 건데요. 이렇게 넣으시고, 이 밥풀을 뜨실 때는요, 설탕을 넣기 전에 이거를 밥알을 떠야 됩니다. 설탕을 넣은 다음에 뜨면 가라앉아요. 그리고 잣을 보통 서날 넣는데 저 여기서 잣을 살 수가 없어요. 지금 <laughs> 수입이 아직 안 들어와 가지고 수입될 때까지. 그래서 저는 대추를 이렇게 똘똘 말았거든요. 씨앗 빼서. 그래서 요거를 한번 올려 볼게요. 이렇게 이쁜지. <laughs> 이렇게 해서 감주를 완성했습니다.